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바웃톤의 신상 쿠션이죠. 워터 레이어 핏 쿠션, 이거 제가 오늘 드림으로 주문을 해가지고 리뷰를 해볼 예정이고, 이 봉투 뜯어보기에 앞서 저의 피부 타입 먼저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우선 퍼스널 컬러 진단 결과 이십일 호 여름 뮤트가 나왔고, 이 T존에는 유독 더 기름기가 뿜뿜한 지성 피부입니다. 그리고 선호하는 쿠션 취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은 코에 블랙헤드나 이런 나비 종류의 모공 같은 게 도드라지는 걸 확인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공 잘 메꿔주면서 피부결 예쁘게 표현해주는 쿠션 너무너무 좋아하고, 개인적으로는 막 두껍고 텁텁하게 올라오는 피부 표현을 좀 선호하지 않다 보니까 커버력은 크게 따지는 편은 아닙니다. 자, 그럼 봉투를 뜯어가지고 제품을 확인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제품을 내돈내산 하기는 했지만 사실 브랜드로부터 너무 감사하게도 미리 받아봐가지고 사용을 해보긴 했어요. 한 사, 오 회 정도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제품력 자체는 마음에 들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가지 컬러 중에 이십일 호 웜 라이트를 뜯었는데 좀 밝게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내돈내산 리뷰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더 믿음직스럽지 않을까 싶어서 굳이 굳이 구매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컬러는 이십이 호 아이보리고, 사실 저는 이십이 점 오 호를 사려고 했는데 저희 동네는 그게 오늘 드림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십이 호로 선택했다는 점. 얘 한번 뜯어서 구성을 확인해보자면은 일단 이렇게 리필 들어있고 안쪽에 이렇게 본품과 기획 구성으로 들어있는 실버 백이 있습니다. 백부터 빠르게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가 딱 쿠션 사이즈라서 이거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끈, 뭐야 이게? 아, 막 길게 쓰는 건 아니구나. 이걸 옆으로 이렇게 빼는 요런, 아 길구나. <laughs> 아무튼 이렇게 끈이 있고 여기다가 쿠션을 쏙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면 되는 그런 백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거 들고 다니지는 않아가지고 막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진 않은데 기획 구성으로 있어가지고 받아봤고, 쿠션 디자인을 보여드리자면은 기존에 나와있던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쿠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컬러만 좀 블루 블루해졌어요. 요 비늘 뜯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느낌? 그래서 그냥 깔끔하고 무난무난하고 예쁘게 생겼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퍼프도 컬러가 살짝 바뀌었거든요. 기존에는 약간 그레이빛이었다면 이번에는 블루 블루한 느낌으로 변경된 걸 확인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르다고 느꼈던 점이 기존 스킨 레이어 핏 쿠션 같은 경우에는 요 옆부분 보면은 얘가 모찌 스펀지라고 해가지고 겉에 이 쿠션의 제형이 안 보이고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묻어나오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워터 레이어 핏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쿠션과 똑같이 나왔더라고요. 그럼 이제 컬러를 빠르게 확인해볼까요? 우선 기존 스킨 레이어 핏 쿠션 제가 warm light, cool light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요것부터 발색을 해볼게요.
스킨 레이어 핏 쿨라이트, 이거는 웜라이트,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쿠션의 웜라이트, 그리고 내돈내산한 이십이 호 아이보리. 이렇게 뜯어서 컬러를 확인해볼게요. 이십이 아이보리, 아누아 이 호 라이트, 프레시안 이백일 호, 네이밍 이십일 엔, 클리오 이십일 엔 리넨까지. 컬러는 이렇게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십이 호가 또 막상 어두울라나 싶기는 한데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기존 레이어 핏 쿠션이랑 워터 레이어 핏 쿠션의 제형 차이를 좀 궁금해하실까봐 이렇게 손등에다가 비교를 해보면은 두 제형의 두께나 촉촉함의 차이가 딱 느껴지는 걸 확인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사용해볼 건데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모기 물린 자국이고 얘네가 여드름 흉터일 거거든요. 그래서 커버력까지 확인해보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가볍게 찍어가지고 양 조절 좀 해주고 어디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정말 촉촉하지도 매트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느낌이더라고요. 제형이 얼굴에 딱 두드리자마자는 어 촉촉한가 싶은데 또 펴바르다 보면은 살짝 매트한 것 같으면서도 마무리돼가지고 픽싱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내 유분과 섞이는 게 예쁜 그런 제품이었고요. 코 모공 커버하는 것도 한번 가까이에서 확인해보자면 요런 느낌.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첫인상 좀 괜찮죠? 근데 제가 한 네다섯 번 사용해봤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용해본 후기로 말씀드리자면은 얘가 베이스가 조금 촉촉하면 밀리는 느낌은 들었어요. 아, 이제 환절기니까 기초 조금 더 신경 써야지 하고 괜히 평소보다 조금 더 바르고 두껍게 바르고 했더니 뭔가 좀 밀리는 듯한 느낌은 들었고, 그래가지고 기초 충분히 흡수시키고 사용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모공 커버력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면은 중상 정도는 된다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블랙헤드 같은 경우에도 꽤나 깔끔하게 잘 가려준 거 확인해볼 수가 있고, 컬러가 아까 이십이 호 여기다 발색했을 때는 어, 좀 어두울라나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얼굴에 딱 깔아놓고 보니까 적당히 화사하게 올라오는 게 저는 이십이 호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잡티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 중은 가지 않나요? 생각보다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제가 평소에 발색하는 것보단 좀 많이 찍어서 발랐거든요. 그래서 반대쪽에는 더 묻히지 말고 잔량으로 한번 깔아볼게요. 촬영만 하면은 괜히 더 메이크업이 안 되는 느낌이긴 해. 이상하게 뚝딱거리는 느낌이랄까? 저는 평소에 진짜 요 정도로 깔아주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두 가지 버전 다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 코 커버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상태에서 쓱쓱 밀고 흘려서 마무리. 저는 평소에 이 정도의 두께로만 깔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깔아주면 당연히 밀착력도 올라가고 무너짐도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고 웬만한 쿠션 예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두께감의 차이 이렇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면은 모공 커버나 코 블랙헤드 커버 막 큰 차이 안 나죠? 근데 되게 피부결 예쁘게 이렇게 같은 쿠션도 더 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고 아 그래도 그렇지 메이크업 한 티가 너무너무 안 나는데 막 쌩얼 커버가 너무 안 됐는데 싶으면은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에 조금 더 묻혀가지고 가볍게 이런 코 중앙이나 이런 중앙부 위주로만 조금만 더 뚜들뚜들 해주면 되니까 아무튼 쿠션은 무조건 양 조절 깔끔하게 얇게 잘 깔아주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여러분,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은 양 조절은 하긴 했지만 그리 얇게 발리지만은 않은 쪽, 그리고 이쪽은 제가 평소에 바르는 정말 적은 양으로 커버해준 쪽, 이렇게 반반의 무너짐 차이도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나머지 메이크업 빠르게 하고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베이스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만한 눈썹, 아이, 립 메이크업만 빠르게 하고 돌아왔고 제가 큰 거울로 메이크업 하면서 봐도 여기 살짝 두텁게 발린 쪽이랑 평소대로 양 조절 진짜 야무지게 해준 쪽이랑 피부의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피부 상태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도 함께 보여드리면은 사실 이쪽도 정말 예쁘게 잘 커버가 됐어요. 그리고 이 쿠션이 너무 매트도 글로우도 아닌 뭐 그런 느낌으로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 딱 그런 느낌으로 예쁘게 잘 표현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일단 마무리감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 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은 적당한 유분감이 올라오면서 피부는 더 예쁘게 보이긴 했었거든요. 근데 약간 이 앞부분 조금 제 기준 뜨듯이 안 예쁘게 발렸다는 점? 근데 여기 반대쪽 제가 평소에 바르던 대로 바른 쪽은 앞부분 깔끔하지 않나요? 요렇게 좀 부담스러우실라나? 요렇게 양쪽 피부 상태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기존에 있던 스킨 레이어 핏 쿠션 사용할 때도 어, 좀 밝게 나왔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이십이 호도 저한테 되게 찰떡인 것 같아서 저처럼 너무 막 그렇게 밝게 표현하는 거 선호하진 않으시는 분들은 이십이 호로 진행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럼 저는 여러분 이 상태 그대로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 분이거든요. 그래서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있다가 이거 어떻게 유지되고 있는지 보여드리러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빠잉! 네 여러분, 지금 시간은 네 시 오십사 분이고 제가 여섯 시간 한 십 분 정도 안 돼서 돌아왔잖아요. 이건 너무 제 개인적인 사정이라서 get ready도 아닌 이런 리뷰 영상에서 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저희 강아지가 조금 아파요. 그래가지고 아까 리뷰 촬영 아침에 해놓고 병원에 빠르게 안고 뛰어갔다 오느라 여기 이마 쪽 보면은 땀 자국이 좀 나 있거든요. 이 부분이 보일까요? 그래가지고 이미 땀도 한 차례 많이 나기도 했고 지금 더 중요한 거는 빨리 촬영을 하고 제가 병원에 가봐야 돼가지고 이따 카메라 켤 정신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빠르게 종료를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지금 피부 상태라도 이렇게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확인을 해보자면은 확실히 얇게 바른 쪽보다 두껍게 바른 쪽이 팔자나 코옆 끼임 같은 게 얇게 바른 쪽 대비 조금은 더 도드라지는 걸 확인해볼 수가 있고 비교적 얇게 바른 쪽은 여러분 지금 이게 또 모기를 물린 건지 아까 전에 막 땀나면서 알러지처럼 올라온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건 잠시 무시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이쪽 확인해보면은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 윤광이 살짝 올라온 거 느껴지죠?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확인해보면은 피부에 광이 좀 예쁘게 나는데 이게 부담스럽지 않고 적당하게 너무 글로우하지도 매트하지도 않게 딱 나가지고 저는 좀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사용해볼 때는 요 정도의 느낌으로 얇게 깔았기 때문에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고 전체적인 느낌은 이러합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프레시한 쿠션이나 아니면 작년에 정말 만족하고 썼고 올 가을에도 열심히 쓸 예정인 아누아나 설화수 쿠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촉촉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보다 더 추워지면은 살짝은 아쉬운 촉촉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미리 살짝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저는 darkening 테스트를 위해서 조명을 살짝 낮추고 돌아왔는데 지금 조명 낮아진 상태에서도 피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보정 일도 없는 적나라한 피부 표현인데 되게 현실성 있죠? 그래가지고 요 정도? 어 근데 제가 진짜로 저희 강아지가 팔 킬로그램인데 얘를 안고 아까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뛰어갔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땀이 줄줄 흐른 피부 상태가 요 정도면은 이 쿠션 정말 괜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은 이제 추워지면은 사실 땀이 그렇게까지 날 일은 없다는 거긴 한데 아무튼 여기 하단반만 닦아볼게요. darkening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반쪽 지워줬고 가볍게 묻혀가지고 다시 깔아보도록 할게요. 하단부에 깔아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darkening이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섯 시간 오십 분 정도 지난 상태인데 위쪽이 좀 더 붉게 느껴지죠? 이 정도로 왔어요. 이게 두께에서도 차이가 있나? 조금 얇게 바른 쪽도 한번 다시 깔아볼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깔아보자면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darkening이 한 톤 정도는 왔다고 느껴집니다. 확실히 뭔가 주황 기운이 더 돈다는 생각은 들고 그럼 이 상태에서 또 무너진 위에다가 수정 화장이 가능한지까지 한번 확인해보자면 근데 얘는 수정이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애초에 출시 자체를 매트와 글로우 뭔가 그 중간의 느낌으로 냈다고 해가지고 수정이 될 것 같은데 아, 두꺼워지는 느낌은 있어요. 이게 느껴지나? 카메라에서 잡힐진 모르겠는데 두꺼워지는 느낌은 있고 수정은 할 수 있는 쿠션입니다. 근데 얘가 진짜 두께감이 있는데 한번 까볼까? 요 정도 두께?
이렇게 이 정도 두께 느껴지나요? 아무튼 두께감은 있게 올라오는데 수정은 가능하다는 점? 요런 느낌입니다. 수정하면은 요런 느낌, darkening은 요 정도. 네, 여러분 그럼 오늘의 어바웃톤 신상 쿠션 리뷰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여덟 시간은 꼭 채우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뭔가 좀 빠르게 종결하게 돼가지고 너무 죄송한 마음 전달드리고 싶고, 올영 홈페이지에 확인해보니까 오늘 오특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 업로드를 목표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게 가능할진 모르겠어요. 근데 가능한 빨리 편집해가지고 빠르게 올려볼 테니 여러분들의 쇼핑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